무슨 말인지 난 이해를 못했어.
그래서 한 사람이 바지를
내가 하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. 내 맘속엔 다른 사랑이 있다고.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사랑을 몰랐어.
네 맘속에 다른 사랑이 사는데 내게 하는 말은 달콤한 거짓말. 어떻게 내가 널 사랑할 수 있길 원하니? 두 사람 모두 사랑하는 너를.
Part-time lover 미쳤나.
많이 먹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음식을 만들 때는 이제 좀 뭐랄까, 지금 잘라서 넣은 게 전부 다 시큼한 애들만 넣은 거잖아. 오렌지, 자몽, 그 다음에 토마토까지. 근데 여기에 단맛만 조금만 넣어줘도 이 시큼한 맛이 배가 돼, 되게. 그런 거는 진짜 너들이 많이 먹어봐야지 알 수 있어. 많이 경험해봐야지 알아. 나는 맨날 먹어보니까 아는 거고, 너는 이제 이렇게 색다른 거 한 번씩 먹어보는 것도 되게, 직접 만들어주는 거 먹는 거 말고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한 손이라도 집어넣어가지고 잘라서 넣은 거 먹는 거하고 틀려. 다 해준 거 먹는 거는.
집에서 요리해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요. 한계가 있어요. 재료가.
맞아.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저도 집에서 개인적으로 요리를 잘 안 하는 편인데 그거 이유가 아주 비슷해요. 재료가 다 없기 때문에. <laughs>